안녕하세요. 인생후반전 사연집 구독자 여러분. 오늘 이야기는요, 지금도 제 가슴을 짓누르는 이야기입니다. 아들이 그 여자를 데려왔던 날을 저는 아직도 또렷하게 기억합니다. 문을 열고 들어온 며느리는 허리를 정확히 90도로 굽히며 인사했습니다. 어머님, 처음 뵙겠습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잘 부탁드립니다. 말투, 표정, 눈빛. 모든 게 딱 맞아 떨어졌습니다. 솔직히 말하면요, 그 순간 저는 안심했습니다. 아, 드디어 아들이 사람 하나 제대로 데려왔구나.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 안심이 바로 제 인생 최대의 실수였습니다. 아들은 그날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 이 여자 아니면 결혼 안 해. 진짜야. 결혼을 안 하면 안 했지 한다면 얘랑 할 거야. 그 말투가요, 부탁이 아니라 통보였습니다. 그렇게까지 말하는 아들을 보면서 제가 뭘 더 할 수 있었겠습니까? 며느리는 옆에서 조용히 제 눈치를 보며 말했습니다. 어머님 뜻에 따를게요. 아들분 행복하게 해드릴게요. 지금 와서 생각하면요, 그 말은 약속이 아니라 계약 조건이었습니다. 결혼은 일사천리로 진행됐습니다. 상견례, 예식, 신혼집까지. 모든 게 너무 빠르고 매끄러웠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며느리는 신혼 얘기보다 미래 얘기를 더 많이 했습니다. 어머님, 요즘 사고 진짜 많잖아요. 사람 일은 정말 모르는 거예요. 그 말이요, 하루 이틀도 아니고 만날 때마다 나왔습니다. 그땐 그냥 현실적인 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건 걱정이 아니라 밑밥이었습니다. 결혼하고 석 달쯤 지났을 때였어요. 며느리가 아들과 함께 보험 설계사를 데리고 왔습니다. 어머님도 같이 계시면 좋을 것 같아서요. 그 말에 괜히 마음이 쓰였죠. 배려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설명을 듣다 보니 조금 이상했습니다. 보험이 하나가 아니었습니다. 둘도 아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고액 보험이 너무 자연스럽게 쌓이고 있었습니다. 이건 혹시 모를 사고 대비고요. 이건 사망 시 대비예요. 그 말을 너무 아무렇지 않게 하더군요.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이렇게까지 많이 들어야 하니? 그러자 며느리가 눈을 크게 뜨고 말했습니다. 어머님, 제가 남편을 얼마나 아끼는데요. 혹시라도 제가 혼자 남으면 너무 무섭잖아요. 그 말에 아들이 바로 끼어들었습니다. 엄마, 요즘 다 이렇게 해. 엄마가 너무 예민한 거야. 그 순간 제 입이 다물어졌습니다. 아들은 이미 며느리 편이었고 저는 혼자였습니다. 그날 밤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이유 없이 불안했는데요. 나중에 알았습니다. 이유 없는 불안은 단 한 번도 없다는 걸. 며느리는 너무 완벽했습니다. 그리고 완벽한 사람은 늘 의심해야 한다는 걸. 저는 그때는 몰랐습니다. 며느리는 결혼 후 아들의 생활을 하나하나 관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식단, 병원 기록, 운동량. 겉으로 보면 헌신적인 아내였습니다. 하지만 이상했습니다. 관심의 방향이 늘 현재가 아니라 만약이었습니다. 이러다 쓰러지면 큰일 나. 사고 나면 정말 답 없어. 그 말이요, 위로처럼 들리시나요? 아닙니다. 계산이었습니다. 보험은 계속 늘어났습니다. 결혼 1년도 안 돼 고액 보험이 6개. 그리고 수령자는 전부 며느리 단독. 제가 다시 한번 말했습니다. 이건 좀 이상하지 않니? 아들은 그날 저를 똑바로 보지도 않고 말했습니다. 엄마는 왜 자꾸 사람을 못 믿어? 얘 없었으면 나 진작 망가졌어. 그 말이요, 지금도 잊히질 않습니다. 그때 알았습니다. 아들은 이미 며느리에게 넘어간 게 아니라 지배당하고 있었다는 걸. 사고 전날 밤 아들은 친구와 술을 마셨다고 합니다. 그 친구가 나중에 그러더군요. 어머님, 형이 집에 가기 싫어했어요. 요즘 집에 있으면 숨 막힌다고. 그리고 그날 밤 며느리는 아들에게 수십 통의 전화를 했습니다. 왜 전화를 안 받아? 당신 요즘 너무 무리해. 그리고 그 말, 이러다 큰일 나면 나 혼자 어떡해? 다음 날 새벽 전화가 왔습니다. 사고가 났습니다. 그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병원으로 달려가는 동안 그 며느리가 계속 제 옆에서 울고 있더군요. 그런데요, 그 울음이 어쩐지 너무 리듬이 맞았습니다. 그날 밤 불길함은 현실이 됐습니다. 그리고 진짜 지옥은 그 다음부터였습니다. 아들은 결국 그 병원 침대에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의사는 고개를 숙였고 나는 그 자리에서 아무 소리도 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며느리는 달랐습니다. 의사가 사망이라는 말을 꺼내자 그 여자는 잠깐 숨을 고르더니 이렇게 물었습니다. 사고사로 처리되는 거죠? 그 질문에 의사와 간호사가 서로 얼굴을 봤습니다. 보통 보호자라면 다시 살릴 수 없나요? 조금만 더 해주세요. 이 말을 먼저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며느리는 사망 원인부터 물었습니다. 그때부터 내 가슴 한쪽이 서서히 식기 시작했습니다. 장례식장으로 옮겨진 날 빈소는 사람들로 가득 찼습니다. 며느리는 상복을 입고 사람들 앞에서는 제법 그럴듯하게 울었습니다. 왜 이렇게 빨리 가? 나 혼자 두고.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사람이 빠질 때마다 울음이 멈췄습니다. 그리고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처음엔 친정이나 지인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가까이서 들려온 목소리는 너무 또렷했습니다. 네, 사고사 맞죠? 병력은 없었고요. 그럼 지급엔 문제 없는 거죠? 그 순간 귀가 멍해졌습니다. 아들관 바로 옆에서 보험금 지급 조건을 확인하는 목소리. 그 목소리엔 떨림도 흐느낌도 없었습니다. 차갑고 정확하고 기다렸다는 사람의 목소리였습니다. 그날 저는 확실히 봤습니다. 사람의 탈을 쓴 악마를. 며느리는 통화를 끝내고 다시 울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스위치를 켜듯 말입니다. 그 모습이 너무 자연스러워서 오히려 더 소름이 끼쳤습니다. 그날 밤 사람들이 거의 다 빠졌을 때 며느리는 거울 앞에 섰습니다. 눈물을 닦고 상복을 정리하고 한숨을 쉬더군요. 그 얼굴엔 슬픔 대신 짜증이 있었습니다. 왜 이렇게 일이 늘어져? 그런 얼굴이었습니다. 나는 조용히 다가가 작게 말했습니다. 지금 통화한 거 보험사지? 그 순간 며느리의 얼굴이 순식간에 굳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다시 울기 시작하더군요. 어머님, 지금 정신이 없어서 제가 뭘 잘못 들은 것 같아요. 아니요. 정신이 없는 게 아니라 연기가 흔들린 것이었습니다. 그날 밤 나는 결심했습니다. 이 여자의 완벽한 연기를 끝까지 보겠다고. 장례식이 끝나갈 무렵 며느리는 마지막으로 또 한 통의 전화를 걸었습니다. 네, 수령자 제가 맞죠? 그 한마디로 모든 게 확실해졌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완벽한 범죄는 없다고. 그 말 정말 맞는 말이더군요. 며느리는 너무 빨랐습니다. 사망 신고가 끝나기도 전에 보험금을 청구했습니다. 그게 그 여자의 단 하나의 실수였습니다. 보험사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조사차 확인이 필요합니다. 며느리는 당당했습니다. 제가 받을 돈인데 뭐가 문제죠? 조사실에서 조사관이 차분히 물었습니다. 결혼 1년도 안 돼 고액 보험 6건. 전부 사망 보장 위주입니다. 며느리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사랑해서요. 그때 조사관이 종이 한 장을 내밀었습니다. 사고 전날 통화 27통. 사고 직후 첫 통화는 보험 설계사입니다. 그제야 며느리는 입을 다물었습니다. 다음 조사 날 아들 친구가 증인으로 나왔습니다. 형이 그랬어요. 나 죽으면 얘 부자 된다고요. 그 말을 농담처럼 했다고. 그런데 이어진 말이 치명적이었습니다. 형수님은 그 말을 메모했어요. 며느리의 손이 눈에 띄게 떨렸습니다. 그리고 간호사의 증언. 남편 맥박이 멈춘 직후 이렇게 물었습니다. 사고 사면 보험 다 나오죠? 그 문장 하나로 연기는 완전히 끝났습니다. 검찰 송치 날 며느리는 바닥에 주저앉아 소리를 질렀습니다. 저 진짜 몰라요. 다들 저 하나 죽이려고 그래요. 그때 검사가 말했습니다. 지금도 연기를 하시네요. 울음이 거짓말처럼 멈췄습니다. 법정에서 며느리는 끝까지 말했습니다. 저는 남편을 사랑했습니다. 그때 간호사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보험 지급 조건을 가장 먼저 물은 분입니다. 그 순간 며느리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판결은 징역형, 보험금 전액 몰수, 민사 책임까지. 하지만 진짜 벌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전화할 사람도 기다릴 사람도 없었습니다. 돈을 노린 인생엔 갚을 인생만 남았습니다. 판결이 내려진 날 며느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울지도 않았고 억울하다고 소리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멍하니 앞만 보고 서 있더군요. 그 얼굴을 보며 저는 처음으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이제야 계산이 끝났구나. 며느리는 구치소에서 몇 번 전화를 걸었다고 합니다. 처음은 친정이었고, 두 번째는 친구였고, 세 번째는 변호사였습니다. 하지만 받아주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친정에서는 우리 가족 이름 더럽히지 말라며 전화를 끊었고 친구들은 번호를 바꿨다고 들었습니다. 그제야 며느리는 알았을 겁니다. 자기가 만든 인생이 얼마나 비어 있었는지를. 출소 후를 대비해 며느리는 변호사에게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보험금 말고 다른 재산은 조금이라도 남아 있나요? 그 질문을 전해 들었을 때 저는 헛웃음이 나왔습니다. 끝까지 돈이었습니다. 변호사는 담담하게 말했다고 합니다. 남아있는 건 없습니다. 대신 갚아야 할 돈은 많습니다. 그 말을 듣고 며느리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고 하더군요. 며느리는 출소 후를 대비해 이름을 바꾸려고도 했습니다. 하지만 검색창에 이름을 치면 기사, 판결, 요약, 커뮤니티 글이 끝도 없이 나왔습니다. 보험금을 노린 며느리, 장례식장에서 통화한 여자, 사랑을 연기한 범죄자. 이름을 바꿔도 과거는 바뀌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그 여자를 이름이 아니라 사건으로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나는 어느 날 아들 사진을 정리하다가 그 여자의 사진을 발견했습니다. 결혼식 때 나란히 웃고 있던 사진이었습니다. 잠시 손이 멈췄습니다. 그리고 아무 말 없이 사진을 접어 버렸습니다. 찢지도 않았고 불태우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없던 사람처럼. 그게 그 여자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잔인한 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들 사진 앞에서 나는 처음으로 마음속으로 말했습니다. 엄마가 이제야 널 지켰다. 조금 늦었지만 그래도 끝까지는 갔다고.
여러분, 사람은 자기가 노린 대로 살다가 자기가 만든 결말을 맞습니다. 사랑을 연기한 사람은 결국 사랑 없이 살아가게 됩니다. 믿어줄 사람 하나 없는 인생. 그게 진짜 지옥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며느리 용서하시겠습니까? 댓글로 남겨주세요. 인생후반전 사연집 다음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